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텍사스 인스트루먼트의 FA 매니저 맡고 있는 신주용이라고 합니다. 그 사업부들 저희가 담당하고 있는 고객사들이 다양한 만큼 저희 TI의 다양한 제품군들에 대한 기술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발표드린 전력 밀도 관련된 내용, 이제 전원 제품 외에도 저희 TI는 그 signal chain 제품, 뭐 clock부터 뭐 최근에 중계기에 들어가는 RFIC까지 아주 다양한 제품군들을 만들어서 customer들에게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요 내용은 전력 밀도, 열 관리 향상, 그리고 전력 관련된 내용이 될 겁니다. 여기 지금 첫 번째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가장 그 전력 밀도에서 화두가 되고 있는 그런 어플리케이션은 이런 대형 데이터 서버나 enterprise 시스템들이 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이후로 데이터 서버, 뭐 데이터 enterprise 시스템들에 대한 요구가 폭증을 했고요. 그러면서 계속 견고한 성장세를 지난 코로나 상황 동안 이어왔는데다가 또한 내년에도 상당히 견고한 성장세를 예상하고 있는 그런 사업들입니다. 저희 팀 같은 경우에는 삼성 메모리 쪽과 하이닉스 쪽에서 DDR 메모리랑 SSD 제품군들로 상당히 큰 성장세를 예상하고 있는 그런 어플리케이션이고요. 근데 이 어플리케이션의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은 그 데이터 이제 코로나19 증가한 이후에 폭증한 데이터 트래픽을 커버하기 위해서 데이터 센터들이 아주 많이 만들어지고 있죠. 그 만들어지고 있는 데이터 센터들은 아무래도 한정된 공간 안에서 더 많은 데이터를 트래픽을 처리를 해야 되다 보니까 더 높은 밀도로 데이터 센터들을 증설을 하고 있고요. 그 증설되는 데이터 센터의 전력 소모가 만만치 않고 그 전력 소모에 대한 비용 측면에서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는 업체들은 큰 부담을 가지게 될 수 있습니다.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그리고 또한 밀도가 높아지다 보니까 당연히 열이 높아지고요. 그 높은 열을 처리하는 기술 또한 효율과 아울러서 중요한 이제 설계의 좀 목표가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다음 장에서 보시는 이 화면은 그 PCB 화면 열화상 카메라로 찍은 건데 저기 그 보드에서 찍히는 온도가 100도가 넘네요. 최근에 저희가 보고 있는 그 데이터 센터라든지 아니면은 그 중계기, 그 base station 시스템들에서 그 온도가 100도가 넘는 그런 제품들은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환경입니다. 이런 100도가 넘는 환경에서 이런 enterprise 시스템들 같은 경우에는 짧게는 5년, 길게는 10년 동안 살아남아야 되고요. 이런 긴 시간 동안 높은 온도에서 살아남으려고 그러면은 충분한 신뢰성 확보가 보장이 돼야 되고, 또한 높은 효율을 통해서 최대한 이 온도를 낮출 수 있는 기본 설계가 제공이 돼야 합니다. TI는 지금 그 저희가 생산 라인이 그 자사 fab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렸었는데, 타 아날로그 업체들이 위탁 생산하는 거 대비했을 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자체 웨이퍼 fab이, 저희가 사용하는 웨이퍼 fab만 11개, 그 이제 assemble test site가 7개 정도이고요. 그 중에서 상당 부분을 저희 자사에서 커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자사에서 커버하고 있는 packaging 능력, 그 제조 능력들은 타사 대비 좀 높은, 조금 더 혁신적이고 높은 제조 기술 역량을 확보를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많은 데이터 센터 enterprise 업체들에서 저희의 신뢰성을 믿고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제품 위주로 설계를 진행을 하고 계십니다. 자, 다음 장에서는 전력 밀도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어떤 부분으로 우리가 전력 밀도를 개선하기 위해 접근을 해야 될지라는 부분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와 더불어서 말씀드릴 제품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그 세 가지 제품들은 요 지금 보여드리는 네 가지 주제, 열 성능 향상, 스위치 손실 감소, topology 제어, 회로 설계, 기능 통합 등등에 부합하는 많은 저희 제품들 중에 가장 최근에 그 양산 중이고 가장 많은 고객에게 최근에 각광을 받고 있는 제품으로 이 짧은 시간 동안 말씀드리기 위해서 세 가지만 좀 추려봤습니다. 일단 여기 첫 번째 주제, 열 성능 향상 관련해서는요. 지금 일단 몇 가지가 써 있습니다. 상단면 냉각이라든지, 이 제품가, 예, 상단면 냉각이라든지 hot load, 향상된 QFN, 뭐 기능이 그 열 기능이 향상된 CSP 등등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는데, 사실 이런 packaging 기술들은 새로운 내용은 아니실 수도 있습니다. 이미 익숙하게 보셨던 내용일 수도 있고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TI는 어떤 의미에서 이런 packaging 기술을 좀 더 다 좀 혁신적으로 가져가고 있는지 그런 부분들 다음 장에 소개드릴 제품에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제는 스위칭 손실 감소. 이제 당연히 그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buck이나 boost나 그런 switching 컨버터들 같은 경우에 스위칭 손실 감소가 효율을 개선하는 데 있어서 큰 목표 지점이 됩니다. 그런 스위칭 손실 감소에 대해서 가장 혁신적인 제품으로 소개해 드릴 수 있는 제품이 TI의 GaNFET이 될 텐데요. 비단 기존의 buck 컨버터나 buck 컨트롤러, 뭐 boost 컨버터 그런 여러 가지 기존 제품들을 또 당연히 개선이 이루어지고 있지만 그런 제품군들을 넘어서 좀 혁신적인 제품군으로 소개시켜 드릴 수 있는 GaNFET에 대해서 잠시 후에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내용은 topology, 제어, 회로 설계 등의 내용인데요. 이제 뭐 soft switching, 공진 적층, multi-level converter topology, 뭐 gate driver, 컨트롤러들 다양한 내용들이 있을 텐데요. Topology라고 하면은 일단은 그 전력에 한정해서 본다 그러면 어떤 사용자 요구 조건에 맞는 인풋, 아웃풋 전압에 따른, 또 그리고 사용자 요구 조건에 맞는 load current, 또 사용자가 요구하는 EMI 퍼포먼스라든지 기타 뭐 이렇게 그 누설전류 같은 항목도 될 수 있고요. 그런 다양한 부분들에 있어서 어떤 topology들을 적합하게 선택을 할지, 그런 topology들에 대해서 또 어떤 제어 topology들이 TI에서 제공을 하는지 그런 부분들도 이 다음 장에 설명드릴 buck 컨버터 쪽 내용에서 간략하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기능 통합 부분인데요. 2D, 3D 집적 기술, 뭐 요 부분도 사실 익히 많이 들으신 내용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오늘 설명드릴 제품 중에 하나인 GaNFET 같은 경우에 gate driver와 GaNFET을 integration한 제품이고, 요런 형태의 구성은 현재 타사에서 지금 쫓아가고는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가장 먼저 시도를 했고 가장 좀 선행해서 그 enterprise 시스템들에 적용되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이런 부분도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장으로 넘어가서 그 제품부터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이 제품은 buck converter입니다. Buck converter고 사실 6A buck converter, 12, normal 12V 입력에 최대 6A 연속 전류 지원, 이런 제품들 사실 시장에 많습니다. 시장에 많은데요. 이 제품을 왜 말씀드리냐면은 이 제품은 가장 최근에 나온 TI의 정말 가성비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일단 패키지 사이즈가 무척 작죠. 1.2 by 1.6mm. 요 아주 집적된 패키지 안에 효율은 피크로 한 94% 정도까지도 효율을 보이는 제품이고요. 이런 작은 패키지 제품 중에서 이런 높은 효율을 보이는 제품이 사실 좀 찾기 힘듭니다. 요 동일한 패키지, 요 동일한 형상의 거의 pin to pin 형상의 타사 제품들도 있어요. 그런데 거기 현재까지는 최대 3A까지 load current를 지원하는 정도 수준이고요. 향후에 이제 요 6A 정도까지 커버를 하는 그런 제품은 로드맵상으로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제 TI에서 가장 앞서 있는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 가장 사용될 만한 어플리케이션은 12V 입력을 사용하는 쪽 어플리케이션들, 대표적으로 서버 쪽, enterprise 서버 쪽이나 아니면은 base station 이제 통신 중계기 쪽 12V 입력 전원을 사용하는 어플리케이션들의 6A load로, 6A rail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네. 요 제품에 조금 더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은, 아까 전에 이제 요거는 buck converter topology인데, 요 control topology 같은 경우에는 저희 TI의 patent인 DCAP3 topology가 적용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DCAP3 topology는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는 COT topology의 TI에서 최대한 optimize 해놓은 그런 형태의 topology고요. DCAP이라는 topology는 이제 TI에서 맨 처음에 DCAP1에서부터 시작해서 지금 이 제품에 적용된 topology는 DCAP3고요. DCAP1, 2, 3까지 이어지는 좀 업데이트된 topology가 적용된 제품이고, 요 유사한 topology로 TI에서는 또 다른 patent topology로 DCAP Plus라든지 DCS라든지 그런, 그리고 또 ACM 같은 그런 다양한 topology를 통해서 적절한 설계 조건에 맞는 최적의 제품들을 만들어서 고객들에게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다음 장에서 말씀드릴 제품은 eFuse 제품인데요. eFuse, 이제 퓨즈라는 말씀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퓨즈라는 거는 어떤 electrical 스트레스가 갑자기 인가가 됐을 경우에 그 스트레스를 아예 컷해버리기 위해서 컷해버리고 그 스트레스에 그 입력되는 스트레스를 잘라버리고 그 뒷단의 회로를 보호하기 위한 용도로 사용되는 게 퓨즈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그런 퓨즈 기능을 eFuse라고 해서 어떤 스트레스 환경에 대해서 동적으로 능동적으로 대응을 하면서 그 이제 회로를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일반적인 eFuse 제품들 대비해서 요 페이지에서 설명드리고자 하는 TPS 25985, 25990 같은 제품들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매우 높은 rated current를 갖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제품의 특징에 명기하고 있는 내용처럼 정확하고 빠른 전류 모니터링을 가진 80A, 60A 피크 전류 eFuse 제품이라고 말씀드리는데요. 일반적인 eFuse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 current rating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eFuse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드리면 eFuse는 일종의 그냥 스위치인데요. 스위치인데 protection 기능을 가진 스위치고요. 그 protection 기능을 가진 스위치 중에 이런 높은 rating을 커버를 하기 위해서는 일반적으로는 hot swap이라는 제품, 스위치를 외장하고 있는 컨트롤러 형태의 제품으로 설계를 해왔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면은 컨트롤러 제품과 이제 컨트롤러 제품에서 전류 전압을 모니터링하기 위한 다양한 외부 회로 그리고 FET에 이르기까지 설계가 좀 bulky하고 그리고 좀 footprint 필요한 PCB 면적도 상당히 크게 증가를 하게 되는데요. 요 지금 TPS 25985, 25990 같은 제품의 경우는 보시는 바와 같이 매우 높은 전류 rating을 12V 쪽 전압 레일에서 커버가 가능한 제품이기 때문에 훨씬 optimize된 설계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의 또 하나의 특징 같은 경우에는 그 25990, 25985들을 병렬로 묶어서 쓸 수 있다는 점이 또 하나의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hot swap이나 eFuse 제품들 같은 경우에 병렬 구성을 사용하는 것보다는 이제 그 직렬로 외장 FET를 최대한 높은 rating을 가진 제품으로 사용을 하는 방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뭐 이유는 다양하게 있을 수 있는데요. 뭐 일단은 뭐 footprint 부분에서도 이유가 될 수 있겠지만 이렇게 병렬로 한꺼번에 처리를 병렬로 한꺼번에 load를 제어를 해줄 경우에 그 분산되는 그 전력 분산을 더 제대로 처리를 해주지 못할 수도 있고요. 대표적으로 그냥 FET 두 개를 병렬로 연결을 하는 hot swap 제품의 설계의 경우에도 이제 FET를 동일한 파트를 쓴다고 그래도 그 동일한 파트들의 특성이 편차를 가질 수 있기 때문에 그 편차에 따른 전력 분산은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효율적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좀 전혀 다른 어플리케이션이 될 수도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그 PC 같은 경우에 저희가 PC 쪽도 좀 담당을 하다 보니까 PC 같은 경우에 그 입력 전력이 100와트 이상 넘어가는 케이스들이 있습니다. 그 차저 쪽에서 처리해야 되는 입력 전력이 100와트가 이상이 넘어가는 케이스들이 있는데, 그런 케이스에 발열을 분산하기 위해서 FET를 분산해서 병렬로 처리하는 형태들이 있거든요. 근데 실제로 최근에 어플리케이션의 결과를 보면은 직렬 FET를 쓰는 게 오히려 효율이 더 좋게 나옵니다. Switching loss 때문에 그러죠. FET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switching loss가 증가를 하게 되고요. 그런 switching loss 영향도 있고 또 이제 current unbalance 문제도 발생을 하고요. 그런 부분들 때문에도 좀 문제가 될 수 있었는데, 요런 지금 말씀드리는 TPS 25985나 25990 같은 혁신적인 제품들 같은 경우에 전력을 여러 개를 비단 하나만도 높은 전력을 커버를 할 수 있지만은 여러 제품들을 병렬로 같이 묶어서 쓰면서 더 높은 전력에 대한 hot swap 기능을, eFuse hot swap 기능을 제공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또 하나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여기 보여지는 화면에서 보시는 요 패키지에 대해서 한번 조금 더 설명을 드렸으면 하는데요. 저희 그 전력 밀도 열 관리 향상 요 오늘 주제에서 패키지 관련해서 제일 먼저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런 패키지 형태를 저희는 TI에서는 hot swap 패키지라고, hot load 패키지라고 합니다. 저희 hot load 패키지는 그 die에서, 반도체 die에서 바로 패키지로 연결을 하는 형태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요. 내부적으로 기생 이제 lead frame 적용에 사용되는 lead frame 적용 시에 이제 추가가 되는 기생 인덕턴스 용량을 최소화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높은 효율을 달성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그 효율 달성에 가장 크게 기여하는 부분들은 아무래도 기생 인덕턴스 용량, 그러니까 switching loss 발생에 대해서 가장 큰 기여를 할 수 있는 그런 패키지입니다.
물론 요 패키지만 훌륭하다는 건 아닙니다. 저희 제품들 중에 요것보다 조금 더 높은 전력 밀도가 필요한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CLIP QFN이라는 패키지도 있습니다. 그런 CLIP QFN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lead frame을 내부적으로 사용하지만 방열 설계에 좀 더 focusing한 그런 제품이 되겠고요. 요 뒷장에 보여드릴 GaNFET 관련된 내용에서 그런 방열 설계에 관련된 내용도 다시 한번 같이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장은 지금 요 GaNFET 관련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저 LMG 3522R030Q1이라는 제품입니다. 저희 GaNFET은 최초에 2016년인가 2015년인가 LMG 5200이라는 제품이 맨 처음에 나왔었어요. 근데 그 제품 같은 경우에는 mid voltage range 한 100V 정도로 커버할 수 있는, VDS가 100V 정도로 커버할 수 있는 제품이었던데 반해 최근에 그 이후에 만들고 있는 저희의 모든 제품군들은 600V, 650V를 타겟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 타겟하고 있는 이유 중에는 주로 아까 전에도 기자님 잠깐 말씀해 주신 EMI 성능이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제 AC/DC 쪽에서 많이 발생을 할 수 있을 텐데요. AC/DC 쪽 topology에서 이제 보통 저희가 생각하는 working range가 뭐 일반적으로 110V, 220V 뭐 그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고요. 근데 거기서 뭐 인도 같이 좀 이렇게 전원이 되게 불안정한 그런 데서는 거의 300V 이상 치고 나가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런 이제 정말 wide한 인풋 전압에 대응하기 위해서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topology가 PFC라는 topology를 통해서 phase factor correction을 해주고 400V 정도의 출력을 입력 대비해서 고정을 해주고 그 출력을 다시 LLC라는 topology를 통해 갖고 뭐 더 낮은 전압으로 실제 사용하려는 전압 레벨로 낮춰주는 그런 형태의 일반적인 구성을 가지고 있는데, 그런 구성에서 당연히 뭐 한 70V에서부터 시작해서 110V 정도 커버되는, 200, 뭐 300V까지 커버되는데 출력이 한 400V 이상이 돼야 되는 그런 rating이 필요한 FET로는 기존에 많이 사용되던 게 silicon carbide FET입니다. 근데 silicon carbide FET 같은 경우에는 한계가 있는 게 그 커버할 수 있는 switching frequency가 현재 대부분의 어플리케이션에서 높아야 150kHz를 넘지는 않습니다. 대체적으로 100kHz 정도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반면에 GaNFET 같은 경우에는 그 구조적인 특성으로 인해서, 구조적인 특성 차이로 인해서 1메가 이상의 switching frequency를 달성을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1메가까지를 완전히 다 사용하고 있지는 않아요. 이 가장 저희 요 비슷한 제품군으로 저희 회사에서 만들고 있는 실제로 이제 고객사들이 만들고 있는 제품들은 그 서버 쪽에 SMPS 1kW에서 3kW 정도 되는 그런 제품군들과 그리고 base station 쪽에 ACDC 한 600와트 정도 수준의 base station 쪽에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설계를 하고 있는데요. 예. 그런 제품들에서 실제로 최대 1메가까지 사용은 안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GaNFET이라는 특성상 충분히 그런 높은 switching frequency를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거기서 기대할 수 있는 효과는 transformer의 사이즈를 줄일 수 있다는 부분이 가장 큰 기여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전력 밀도 관련된 부분 중에 가장 혁신적인 기술, 가장 최근의 혁신적인 기술 트렌드는 아무래도 GaNFET의 적용이 예를 들 수 있을 거고요. 그런 GaNFET 중에 TI의 대표적인 제품이 LMG35XX 시리즈들이라서 요 소개를 시켜드리기 위해서 가져왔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지금 요 그림에, 패키지 그림에 요 좀 특이한 사항으로 상단면 냉각 QFN 형태라고 말씀을 이제 올려놓은 게 있는데요. 제품 사용 용도에 따라서 상단 이제 thermal pad, 하단 thermal pad 다 있습니다. 그중에서 상단 thermal pad 제품을 Q1이라고 명기되어 있는 부분은 이제 Q100 인증, automotive 쪽 인증 제품이거든요. 그 상단 thermal pad를 만든 이유 중에 하나는 일반적으로 하단 반도체 하면의 thermal pad를 사용할 경우에 PCB에 바로 땜을 해서 PCB 방열을 통해서 발열을 최소화, 이제 열을 확산시켜서 IC의 열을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설계를 해주게 되는데, 이런 automotive 쪽 같은 경우에는 상단면 방열을 조금 더 아무래도 이제 housing이나 뭐 그런 쪽으로 열을 빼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훨씬 더 좋은 열 분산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이제 automotive 쪽의 용도에 맞춰서 만든 부분이라서요. 이런 좀 특이한 패키지가 있다라는 부분. 물론 요런 같은 스펙의 하단 thermal pad를 가진 제품들도 있습니다. 요 LMG 3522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희 2세대 그 GaNFET 제품이고요. 1세대 제품은 3510, R070, R050, R070, R050은 70mΩ RDS on, 50mΩ RDS on 그런 제품들입니다.
2세대 제품 같은 경우에 RDS-on을 조금 더 획기적으로 낮췄고요. 패키지 사이즈는 오히려 좀 늘렸습니다. 기존에 1세대 제품이 8x8이었던 데 비해서 12x12로 늘리면서 고객 요구사항을 반영을 해서 최대한 thermal performance를 높이는 방향으로 설계를 한 제품이고요. 주요 어플리케이션으로는 쓴 것처럼 2kW에서 5kW라고 써 있긴 한데요. 500, 400, 500와트부터 시작해서 5kW 이상까지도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에서 적용 검토가 되고 있습니다. GaN FET 같은 경우에 지금 마지막 소개시켜드리는 GaN FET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린 대로 가장 이제 그러니까 전력 밀도를 높일 수 있는 SMPS 어플리케이션들에 적용이 되는 제품이라는 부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오늘 일단 여기까지 지금 제품 3개, 전력 밀도를 높일 수 있는 최신 제품 3개 위주로 해서 소개를 드렸습니다.